안녕하세요 여러분. <laughs> 제 오늘 <laughs> 봄 여자 같은 느낌.
안녕하세요.
<laughs>
라일락인데 옷이.
오늘 서울 놀러 가요. 맛있는 거 먹으러 갑니다 여러분. 가자. 버스 타고 가야 돼. 버스. 오늘 막걸리 한 잔. <laughs> 신날 막걸리 한 잔이라도 해야지. 날씨가 약간 시원하니까 막걸리 오늘 마셔도 괜찮을 것 같아. 맥주보다.
가자. 어우, 시원해.
바로 여기다. 여기 건너가야 돼.
여기 횡단보도 있네.
역시 바로 시장이다. 이게 뭐야? 생각보다 사람 많아요. 아, 그리고 먹을 게 너무 많아요. 이거 <laughs> 산낙지도 있어요. 여기 바로 지에. 뭘 먹어야지 지금 눈이 확 빈질빈질하고 <laughs> 뭘 먹어야 돼 몰라. 너무 이것저것 많아요. 떡볶이도 있고. 떡볶이 사이즈가 보통이 아니에요. 되게 커요. 이야. 자리가 있어야지. 또.
진짜 맛있겠다.
맛있는데. 잡채장. 오, 반죽도 있어요.
어, 어,
뭘 먹을래? 육회? 육회 먹자.
이렇게 겉에. 아, 진짜 오래된 장 같아.
아, 쉬는 날 막걸리 한 잔 우리랑 같이 해요.
한 잔 해야지. 먼저 나오기 전에.
다들 건강 위하여. 쉬는 날 꼭 잘 보내시고 맛있는 거 많이 드세요. 우리도 오늘 맛있는 거 많이 먹으러 왔습니다.
이게 뭐야? 계란이 왜 들어가요?
노른자를 같이 육회랑 섞어서 먹으면 맛있다.
아, 진짜요? 나 그렇게 싫었는데. 가끔씩 제가 인스타그램에 이런 거 올리니까 우리나라는 사람들이 보면서 이게 생으로 먹어요? 어떻게 먹어? 오, 진짜. 저희는 조금, 아우, 노른자 찍지 마. 나 싫어. 노른자.
그냥 줄까?
그냥 먹는 게 맛있는데. 우리나라는, 이게 징그럽다. 근데 맛있어요. 진짜 제가 옛날에 얘기하는 게 눈으로 보면 징그러워, 입으로 먹으면 너무 맛있어요. 노른자는 제가 아닌 것 같아요. 노른자는 그냥 먹으면 참기름만 있으면 맛있는데 우리 남편 벌써 노른자 막 흘리게 했어. 난다 이렇게.
기름 소금에 찍어 먹으라고 전부 다.
이렇게 먹어야 돼요. 갑자기 왜 이렇게 난 뭐가 맛이 싱거워, 뭐가 심심해. 이제까지는.
맛있다.
약간 뭔가 딴 맛이 맛난다. 맛있는 부침개다.
뭐야?
부침개 맞다.
무슨 게? 하나 맛볼래?
이건 맛보라고. 안 먹을 거야. 혼자 먹어. 무서워서.
그냥 먹을 만은 하겠는데.
혼자 먹어. <laughs> 무서운 거 막 주는데. 오. 아니야, 아니야. 이거 먹는 게 아니야. 냄새만 봐도 벌써 알아요.
그건 더 매운 거야.
아, 진짜?
응.
이 또 매운 거. 오, 오. 벌써.
그래도 조그만 거 얘는 겉에는 먹을 만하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안 먹어, 안 먹어. 우리 남편 열심히 먹으라고. 자, 막걸리 한 잔 차라리. 신기해. 이거는 조금 다른 것 같아요.
뭐가?
원래 이거는 뭐야?
몰라? 뭐 조금 다르긴 한 것 같아.
고기 같은 느낌이야. 맛있는다. 제 스타일이야. 약간 고기 맛.
이건 버섯 들어가고.
기름기 있는 거. 제가 진짜 좋아하는 거.
역시 이런 건 막걸리가 잘 어울린다.
너무 맛있어.
맛있다. 이게 뭐가 우리나라 느낌 갑자기 생각났어.
뭐?
코틀렛.
그래? 아.
우리 아빠가 해준 거. 아, 우리는 나라에서 우크라이나에서 보통 남자들 많이 요리해 주는 거야. 모르겠어. 우리 집 아빠가 요리 많이 했어요. 맛있는 것도 많이 해주고. 그 시장에서 제가 오면 어느 정도 저 입이 맞은 거 찾을 수 있어요. 다른 데보다 레스토랑 뭐. 그러니까 제가 이런 거 되게 좋아요. 입 이쁘게 안 열어요. 그래서 이렇게 쭉쭉쭉 안 되네.
이게?
이렇게 줄 섰어. 아직까지 자리가 안 나온가 봐. 사람들이 줄 서서 봐봐. 아이고, 잘 먹었습니다.
일단 밖에.
내가, 이런, 왜 새우는 부침개도 얘기 안 했어?
아, 새우 들어갔네, 여기는.
아, 여기도 새우도 들어온 것도 있는데. 아, 벌써 다 배불르게 먹었어요.
다음에 먹자.
아, 다음에 먹자. 가자.
청계천 놀러 가자.
아니야, 나 이거 먹고 나서 달달한 거 먹고 싶어요. 여기 아까 수박구니수 봤는데, 아, 수박구니수 먹으러 <laughs> 먹고 싶어요.
더 먹을 거야?
아니면 다른 거, 아, 배 나와도, 여기 배 나와도, 아, 아직까지 자리가 남아있어요.
우와. 알았어, 알았어. 가보자.
달달한 거 먹고 싶어요.
또 먹을 배가 있어?
아, 달달한 거.
알았어.
달달한 거 따로 자리가 있어요.
알았어, 가자. 오, 여기 있네.
갑시다.
오, 맛있겠다.
칼라도 예쁘지 않아요? 이것도 먹어보자.
그 전에 손님 한 명밖에 없었는데 자기가 오니까 뒤에 막 5명, 6명 줄 서 있어.
그게 원래 마음이야. 장사 도와줘야지.
어우, 시원하다.
저도 시장에서 장사해보니까 항상 시장 사람들이 많이 도움된 게 하고 싶어요.
와플 우리나라에서 어렸을 적부터 집에서 직접 만든 게 때문에 제가 그래서 시장도 가면 요즘 와플 한국에 많이 생기니까 먹고 싶어요. 빵, 과자, 케이크 우리나라에서 이런 게 한참 다 만들어요. 그리고 우크라이나 여자들이 요리 너무 잘 하시는 것 같아요. <laughs> 아니요, 우리 왜냐하면 제가 또 케이크 집에부터 다 만들으니까 와플 기본이야, 기본. 우리는 간식처럼.
맞아. 안젤리나가 만들면은 거의 다 맛있어. 크림치즈를 발라서
맛있는 크림치즈.
맛있겠다. 아, 저렇게 바람에 식혀 바삭바삭하겠다.
조금 더 바삭. 조금, 그래도 바로 넣는 것보다.
더 맛있을 거야.
우리 학교에서부터 엄마들이 간식 어떤 거 주는지 아세요?
뭐?
바로 와플.
학교에서 간식으로?
엄마들이 애들이 보낼 때 와플 많이 해주는 거야. 그 맛을 기억하면서 한국이 지금 생겼는데,
오, 나왔어요. 네, 감사합니다. 이야, 역시 안젤리나 씨가 사니까 사람들이 또 뒤에 줄 섰어.
소리가 좀 바삭바삭.
바삭바삭해. 오,
맛있어. 그리고 달지 않아요. 달지 않고 맛있어요.
좋아.
맛있다. 이것도 먹어볼래?
이건 먹어봐야겠다.
이거 갖다
근데 와, 줄이 벌써 너무 길다. 일단 먹어보자, 일단 그래도.
사주고 애들도 갖다 주고. 이거 맛봐요.
오케이.
맛있어. 근데 달지 않고 맛있어요. <laughs> 역시 <laughs> 잘 먹는 김종규 씨. <laughs>
맛있다.
근데 맛있지? <laughs> 참. <laughs> 가자, 줄 서서.
와, 줄이 엄청 길다.
그러니까 내가 이야기하는 게 택시 기다리는 게 아니거든요.
난 여기 그냥 택시나 이런 거 기다리는 데인 줄 알았는데. 잠깐만. 이쪽.
어디서 막 나와.
그럼 이쪽.
아니 저기서부터 지금 못 산다고 했는데 지금 계속 섰거든요. 그러니까는 뒤에 분들은 더 못 살 확률이 더 크지.
아, 예.
아, 지금 줄 서도 못 살 수도 있겠네요?
그건 이제 모르죠.
아, 몰라요, 아직. 아, 못 살 수도 있대.
야, 붕어빵 먹고 싶으면 못 살 수도 있어요.
한국 사람이에요. 재료 소진. 안 되는데. 안 돼요. <laughs>
<laughs> 못 살 수도 있으니까 우리 남편은 안 된다고 얘기하는데. 근데 일단
지금 안 먹으면 또 나중에 언제 먹을지 모르잖아요.
야, 고구마도 있어요.
고구마?
여러분, 나 고구마 봤어요.
뭐 고구마 붕어빵? 그래?
고구마 붕어빵도 있으니까 신기하죠?
그거는 한 번도 못 봤는데.
일단 줄 서서 어떤 거 있는지 하나씩 맛보자. 제가 배가 배불러도 하나씩 맛보고 줄 서서 합시다. 크랜베리도 있어. 크랜베리, 크랜베리.
종류가 많네. 여기는 크림치즈 들어간 거예요? 네. 와, 진짜 맛있어 보이네. 이렇게 맛있지.
단 거 좋아하는 사람은 싫어할 수도 있어요.
맞아요.
아니야, 크림치즈도 양이 진짜 많아요.
근데 나이 드신 분들은 안 단 걸 좋아하시니까. 이거 어디로 갔지?
제가 원래는 붕어빵 임신부터 진짜 잘 먹었어요. 지금 계속 먹고 싶어요. 근데 여기는 종류가 있으니까 너무 좋아요. 우리 하나씩 맛보자. 이야, 받았어요.
갑시다.
나와요.
맛있겠다.
우리 단천 놀러 갑시다.
가보자.
이게 하나씩 먹으면서
우리 청계천으로 가보자.
이게 또 먹으면 맛있어다 보이는데.
뭐야, 이거? 어?
고구마 크림치즈.
뭐?
맛있어.
이건 뭐야?
크랜베리
크랜베리도 있고. 안에 뭐가 이렇게 많이 들어있냐? 이건 뭔데?
고구마 크림치즈. 너무 맛있어. 진짜 맛있다. 먹어봐. 이게 진짜 맛있어. 이거 다 내 거예요. 내가 다 먹을게요. 우리 딸 오늘 뭐 갖다 줄 것 같아.
가자.
맛있다.
맛있다. 진짜. 옆 속은 보이죠? 맛있어요.
크림치즈가 듬뿍이네.
아, 너무 끔찍 먹었어요. 오, 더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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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워.
맛있다.
쌤하게 나와. 내 동생이 매너 생각했어.
음.
저희도 키가 커요. <laughs>
<laughs> 좋겠어요.
큰일 나. 아니요. 조그만 1cm, 3cm만 신발 신어도 벌써 키가 더 크게 보여.
좋겠어요. 키가 커서. 나도 좀 있으면 몇 년 있으면 더 클 수도 있어요. 기다려봐.
<laughs> 여러분, 오늘 맛있는 거 많이 먹었어요. 아, 우리 이제 집에 가는 길에 청계천 한 바퀴 여기서 그냥 쭉 경복궁 가까이 가고 있습니다. 진짜 너무 맛있는 거 많이 먹었어요. 그리고 재미있는 거 꼭 맛있는 거 아니고 모양도 재미있고. 아, <laughs> 일단 영상 오늘 여기까지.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
Keep me on red, oh. Everything is like a test, I better not text or I'll come off desperate.
But if I lay down and I play dead and I stay dead, maybe you'll get sick of being the monster out of my head, under my bed. Think you're something out of my nightmares, standing right there. But if I lay down and I play dead and I stay dead, then will you get bored of killing?
So if I play dead, will you regret everything that you did, that you said? I don't think you understand what you're doing, and my heart's black and blue from the bruising. I feel like when I'm with you I'm losing. I feel like you think that this amusing, sitting there gaslighting and confusing. Was it me, is it me, am I deluded? I'm the one who's always sorry, the conclusion. Even though I offer all of the solutions, I wish you loved me like I love you, it's stupid. When I'm alone with you I never feel lucid.